포도막염이 급성기로 인한 경우는 이제 항염작용, 염증을 치료하는 것이 주된 거라면, 포도막염으로 인한 합병증, 녹내장, 백내장, 또 비문증이 오는 경우, 이제 염증이 급한 불이 껴서 염증은 가라앉았는데 어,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처음에는 항염작용이 있는 약제를 씁니다. 청열 해독지제. 두 번째는 혈액순환이 잘 되는 약을 쓰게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혈액순환이 잘 되기 위해서는 혈관이 확장돼야 되고, 혈관이 늘어나기 위해서는 따뜻한 찜질, 온찜질 하는 거, 또 따뜻한 찜질을 눈을 감고 해주는 거, 따뜻한 물을 먹는 거, 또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온찜질. 혈액순환이 안 될 때 온찜질. 염증이 심할 때는 온찜질을 하면 안 됩니다. 염증이 심할 때는 냉찜질. 염증이 가라앉아서 혈액순환이 안 돼서 합병증, 뭐 녹내장, 백내장, 뭐 비문증, 어, 각막 부종, 또 중수망막염 이런 것이 올 때는 따뜻한 찜질, 또 눈 다래끼, 안구 건조 다 따뜻한 찜질이 필요합니다. 이것을 말씀.